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비온 뒤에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무엇보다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마음 따뜻한 하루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3장 마지막 절인 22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라오디게아 교회, 그러니까 교회는 이제 일곱 번째 교회로 모든 것이 교회 말씀하는 편지는 마치는 내용인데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미 앞에 책망받지 않는 두 교회를 했고 바로 책망이 이제 이어질 텐데, 아멘이시오 충성된 증인 참된 분 14절에 충성되고 참된 증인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라고 말씀하는 그것을 보면은 왜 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냐면 당시의 모습이 사실은 그런 아멘 진실된 동의합니다, 진실됩니다, 참됩니다라는 말씀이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없었다는 것이죠. 말씀드린 요한계시록을 보는 네 가지 견해 가운데 역사적이고 미래 아주 후에 아니면은 선과 악의 이상적인 해석 아니면 세대와 역사를 하는 역사적인 해석을 보는데, 이거는 세대주의적인 세대를 나누는 그런 마지막이니까 현 시대를 보지 않습니까? 현 시대로 나눈다고 칠 때 오늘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함께 해볼 수 있는 그런 해석적인 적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대 교회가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앙이 연륜이 되고 지금은 성경책 갖는 게 어려운 시대가 아닌데 그렇다면은 신앙이 더 깊어지고 높아지고 더 많이 말씀을 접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교회가 점점 그리스도의 모습이 사라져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는 주님이 중심이 되는 교회 되는데 그리스도가 점점 흐려지는 교회들이 나타나다 보니까 이제 주님의 모습 묘사가 바로 나타났잖아요. 그 묘사가 다시 한번 기본이 누구인지 중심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말씀하는 것은 그 교회에 흐려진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이고, 칭찬을 들었으면 좋지만 책망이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그렇다라는 것이죠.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되셔야 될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더 많은 것들이 세상의 구주가 되었고 교회조차도 중심이 다른 것이 되어버리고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고 그렇게 돼요. 안타까운 모습이겠지요. 어떤 교회는 누가 어떤 연예인이 있고 어떤 교회는 어때서 좋아, 이런 모습들이 사실 우리에게도 좀 쉽게 나타나는데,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고 그리스도가 온전히 선포되는 교회, 오늘 그런 얘기들이 사실은 현대에 많이 들려야 되는데 안타까운 모습이 라오디게아 교회와 동일하지 않나, 그런 모습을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이뤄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과 삶의 중심이며 그리고 가장 근본 기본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목적이 되죠. 아, 나에게 생명 주신 분은 그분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기 때문에 그분이 주인이 되시고 그분이 목적이 되는데 수단이 된다라는 것이죠. 내 인생의 욕구와 욕심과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 주님을 찾는 그런 교회가 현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진짜의 삶의 이유가 아니라 안타까운 채우기 위한 수단이 된다면 오늘 라오디게아와 같은 그런 책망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아멘, 참된 증인 창조의 근본이신 분을 우리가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어지는 말씀은 라오디게아에 나타난 풍요 속의 빈곤을 보게 될 것입니다. 15절에서 16절에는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 그러면 뱉어버리겠다. 예. 여기는 토하여 버리겠다. 16절의 끝에는 이야기하는데, 차가운 음료수를 시켰는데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음료를 기대했는데 미지근하면 순간적으로 뱉어버린다는 어떤 신학자 이야기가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 커피를 뱉었던 이야기가 이것이 생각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는 사실은 부유한 교회였어요. 여기 뭐 당시는 안약도 나오고 온천도 나오는 그 역사적인 교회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어찌됐든 풍요 속에서 빈곤을 몰랐던 교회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시대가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경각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넘쳐나요. 모든 것이 넘쳐나요. 어떤 분 얘기하는데 아무리 힘든 개척교회도 굶어 죽었다는 소리는 듣지 못한다. 얘기를 합니다. 말씀도 넘쳐나고 요즘엔 기독교 방송도 많아요. 기독교 서적, 큐티책, 초대형 교회도 많아요. 첨단 문물, 화려함이 넘쳐나는데 안타까움 속에서 중요한 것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간절히 주님을 찾고 부르짖는 교회가 없다라는 것을 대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신앙의 본 모습이 시들어가고 식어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면 왜냐하면 병이 들고 곧 아픔이 오게 될 것입니다. 한국 교회 속에서도 사실은 풍요함이 그래 됐지 않습니까? 요즘에도 계속 이야기되지만 뭐 삼각산이라든가 그 기도원을 찾는 사람들이 줄을 지어가고 그 행렬이 끊이지 않았고 산기도가 멈추지 않았는데 그런 신앙의 모습이 없어진 시대가 되었다.
왜냐? 풍요함이 나타났기 때문에. 목마른 이들이 없고 간절히 애타는 심령들이 없어서. 그런데 오늘 생각해보면 한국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우리나라는 순교의 피가 흐르는 민족이다라는 것이죠. 일제 침략 속에서도 그리고 남북 전쟁 속에서도 신앙을 지켜서 순교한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직 그런 순교지들을 쉽게 찾아가서 탐방도 할 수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 신앙을 지켜서 교회들이 세워지고 믿음의 세대가 나오고 있는데 너무나 안타깝게 풍요 속의 빈곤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17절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내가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안타까운 말씀을 하는데 가난하고 실제는 부유하다. 부족한 것이 없어요. 시설도 너무 좋고 최첨단이고, 어떤 교회는 뒤에서 이게 산소도 만들었는데 새벽 예배 때는 산소가 만들어져 가지고 산소가 부족해서 졸리지도 않대요. 마음껏 찬양하라. 너무 좋지 않습니까? 공기도 막 새 걸로 바꿔주고 먼지 하나 없고 최첨단입니다. 피톤치드가 막 산속에서 나오는 것들 다 나오고 있는데, 근데 뭐래요? 가난하다. 주님의 평가는 빈곤, 눈이 멀고 벌거벗었는데 알지 못합니다. 끝에는. 그래서 안약도 사서 바르래요. 풍요 속에 가려진 무뎌진 신앙을 회복할 때가 지금이 아닌가, 현 시대가 아닌가. 사실은 그래요. 교회가 먼저 세워졌던 유럽의 교회들은 문 닫는다. 아니요. 실제로 예전에 보고 받은 거 보면은 교회당이 멋진 호프집이 되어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모습인데 유럽의 영국 교회가 그런 것을 봤는데 벌거벗었는데 알지 못해. 이 수치자. 근데 알지 못한대. 우리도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데 비어있고 부끄러운 모습. 세상의 옷을 벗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기를 원하는데 그것을 주님은 강조했는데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라오디게아 교회 책만 받는 교회 칭찬이 없는데, 그런데 오늘 우리는 순수함으로 이 권면의 말씀을 듣고 회복하기 원해요. 18절은 권면이에요. 내가 너를 권하노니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그렇게 말해요. 부유하게 하고, 그게 부유하게 한대요. 뜨거운 금이, 분순물을 제거한 금을 사는 것이, 분순물 제거된 그 뜨거움이 너를 부유하게 할 거다. 흰 옷을 사서 입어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눈에 사서 보라.
바로 보아야 될 때가 됐다. 제대로 입어야 될 때가 왔다. 무슨 말인지 알죠? 거룩하고 순수한 옷을 입었고 걸쳐야 된다. 그 찌꺼기, 혼합주의, 혼탁했던, 타협했던 것들을 이제 떠나보내야 된다라는 거죠. 쉬운 생활하는 것, 뭐 부유함이 다 나쁘다 말할 수는 없겠죠. 마음껏 선교하고 구제할 수 있고 복음 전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런데 편안한 믿음 생활이 익숙해져서 혼합이 들어온 거예요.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편합니다. 물론 시대가 변했어요. 40대 이후와 40대 이전으로 나누더라고요. 브라이언 채플 목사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40대 이후는 안 된다로 결정했어요. 그냥 말씀이 근거가 돼서 기준이 됐는데 요즘은 좀 말씀이 희미해져서 30대 이제 이하, 40대 이하는 안 된다가 아니라 바꿔주고 우리가 다른 방법을 택해야 된다. 예전에는 그러니까는 낙태 무조건 안 돼, 동성애 무조건 안 되는데 이제는 아니 우리가 그 낳은 아이를 길러줘야 되고 동성애자들은 먼저 안아줘야 되고 바뀌었다는 거예요. 신앙이 바뀌었어요. 그 신앙 지키는 것도 대단하다고는 먼저 얘기를 하는데 지금 현재가 지금 그 이야기예요. 동성애 차별금지법의 얘기. 그 얘기예요. 풍요 속에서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 속에 뭐가 있냐면 오만과 교만이 있어요. 그리고 갈등이 나타났어요. 다시 한번 뭘 원하냐면 말씀의 찔림과 회복과 거룩한 그 신앙의 본 모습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그래야 수치를 변한다. 회복하고 자복해야 될 때가 있죠. 현대 방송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죠. 예전에는 이슈가 됐잖아요. 핫 이슈, 하리수 이렇게 해가지고 동성애가 아니라 성전환 수술 해가지고. 근데 이제는 자연스러워요. 방송인이 막 나오고 커밍아웃 해가지고 막 울고 고백했는데 이제는 자연스럽게 하고 우리나라 가장 좋은 대학에서 강연도 해요. 엄청납니다. 거부감이 사라졌고 자연스러운 시대가 됐어요. 윤리, 비윤리. 그러니까는 그들도 당연히 텍스트, 기준이 없죠. 성경이 없어요. 나타나고 당당한 시대가 됐어요. 드라마도 방송도 그렇다면서요. 영적인 가난을 모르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라오디게아 교회가 책망을 듣고 권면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눈이 병드니까 제대로 못 드니까 안약 사서 발라라 라는 거예요. 불로 연단한 금이 참 부요를 너에게 줄 거다라는 것이죠. 19절에도 책망과 부요. 무릇 내가 사랑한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책망과 징계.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게 답입니다. 너 열심이 없다. 그게 뭐래요? 사랑하는 자가 전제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말씀을 뭐 가끔 하지만 사랑 안 하면 그냥 때리고 끝납니다. 근데 뭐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말씀을 교회들이 많이 듣죠. 시대로 나눈다면 시대가 계속 들어왔던 말씀이고 늘 들었던 말씀이에요. 세례요한이 주님 오시기 전에 길을 예비할 때 뭐예요? 정말 길을 닦은 게 아니라 회개시켰어요. 그 심령에. 그래야 주님이 들어가서 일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시는 말씀. 따갑지만 말씀이 정말 따갑습니다. 이게 말씀이 따갑고 찔리는데 이게 건강한 거예요. 말씀을 따갑고 찔리게 듣고 건강하게, 왜요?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진정한 사랑은 거기에 대한 우리 또 반응을 기다릴 겁니다. 우리는 반응해야 되죠. 적당한 회개 말고 깊게 간절히 통회 자복함이 있어야 된다는. 20절에도 잘하는 말씀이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러노니. 그래서 영접할 때 하는 기도가 사실은 아닙니다. 이제 너희는 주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이걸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메마른 심령의 회복입니다. 메말랐던 심령에 다시 한번 주님이 내 자리에 주인으로 자리 잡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과 생명의 양식, 목마르지 않는 양식을 풍족히 먹어야 될 때 그 주님에게 마음을 열어 우리 주님을 받아들여야 돼. 그리고 가장 처음에 말했던 주님이 가장 높은 곳에, 처음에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근본이시니 창조의 근본, 주님이 주인 되셔야 돼요. 우리 생명의 근원 주인이셔서 모든 삶에 모셔두고 주님이 기뻐하실까 중심에다 들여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 없는 신앙생활은 경고를 받고, 근래 사탄들이 그러한 전략을 쓰잖아요. 주님을 치우는 전략, 주님을 뒷전으로 해요. 그래서 성탄절에, 요즘에 그래서 다시 경각심이 일어나지만 성탄절에 산타가 주인공 되고 연인들의 사랑이 주인이 되고, 예수님 생일이라고 성탄절이라고 얘기하면 Christmas, 그리스도 미사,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이라고 해놓고 제목은 해놓고 산타, 아이들은 내 선물, 끝나버려요. 예수님에 대한 선물은 없고 그렇게. 그래서 우리 예전에 빈방 있습니까? 우리의 심령을 때렸죠. 주님을 모셔둘 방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리에 없어요. 주님이 주인이 되어야 될 자리가 없어요. 21절에 이기는 그에게 내가 보좌에 함께한 줄. 약속의 말씀을 하시는 주님은 참 안타까운 심령이 사실 우리에게 들려지는 것 같습니다. 주님을 주님의 자리로 옮겨놓을 때 우리도 주님이 허락하신 자리로 들어가 앉을 수 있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 미지근한 신앙이 변화가 되어야 되고 결단이고 말씀드린 열심, 개개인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공동체도 가정도 그래야 됩니다. 왜 깨지고 부셔지고 외로워합니까? 주인이 없어서. 내가 주인이니까. 그러면 부셔져요. 깨져요. 결국 내 판단대로 가다 보는 거예요.
대각성이 전체가 각성해야 되는 시대. 이 영적인 전쟁에서 일회적인 승리하지 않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승리해야 됩니다. 백날을 살고 백날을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쓰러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고 처절한 혈흔을 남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승리하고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함이 있었으면 좋겠고, 영광스러운 주님의 보좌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안에 내 안에 혼합주의, 내 안에 그 게으름과 나태 다 뒤로 하고 풍요도 어쩌면 뒤로 해야 될 때가 있다면 무엇을 해야 되냐. 다시 한번 뜨겁게 우리 주님 사랑하고 신앙 회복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풍요 속의 빈곤을 경계합니다. 주님, 너무나 좋았고 평안해서 잊어버린 신앙이 없는지 떨어진 것은 없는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추워진 날씨지만 신앙의 아버지 하나님 옷매무새를 가다듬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옷깃을 여밀어 다시 한번 우리 안에 뜨거운 주, 우리 주인 되신 주님이 온전히 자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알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직 그러나 주를 모르는 이들은 주를 알고 고백할 수 있는 나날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삶의 진정한 회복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가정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공동체와 교회와 나라의 회복을 더하여 주셔서 이제는 서로 싸우고 다투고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는 것이 아니라